자, 다이아 수갑 풀자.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생일이라고 한번 해달라고 했어요. 자, 우리 이제 항상 하던 거 해야죠. 다이아와 제가 처음 만나서 했던 춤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이크 꺼주세요.
아, 이거 많이 틀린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저희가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주어진 시간이 짧아서 이거 한 개 갖고 왔어요. 아, 힘들지? 힘들어 죽는다. <laughs> 물 좀 마실게요.
고생했어, 얘들아. 아, 여러분, 웨이 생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흰색 흰 물로 물든 플로어 보니까 너무 감격스러워요.
네. 네. 아니 이거 핀, 핀 뭐예요? <laughs> 이거
인사, 인사하겠습니다.
네, 인사할게요.
직접 해보실래요?
미래에서 기다릴게. We are MEMORIA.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입니다. 네, 오늘 저희 생탄에 와주신 여러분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출연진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로즈밍부터 자기소개 시작해볼까요?
네, 아, 다들 아시죠? 밍나나?
로즈밍.
에이엔노?
로즈밍.
안녕하세요, 메모리아 보라색 귀여운 로즈입니다. 로즈밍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너.
로즈밍. 뚜벅 뚜벅.
잠깐, 잠깐, 잠깐. 주인공은 왜 마지막에 해야지.
뚜벅 뚜벅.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웨이입니다. 자, 세노 하면 흑백기억 담당 웨이니까 웨이비라고 외쳐주세요. 세노 감사합니다.
웨이비! 다이아짱! 네, 메모리아의 하늘색 기억 담당 다이아입니다. 다이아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아이샤 아이샤.
레모냐?
아이샤 아이샤.
레모냐?
안녕하세요. 메로메디, 메모리아 노란빛 귀여운 레몬입니다. 레몬형이라고 해주세요. 세노.
레모냐? 자, 저희 우리 웨이비. <laughs> 와, 웨이비 어때? 이런 생일을 맞이해보니까?
저 근데 사실 축하받는 게 너무 어색해서 <laughs> 제가 축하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웨이비랑 저랑 이제 몇 년 만났죠? 되게 오래 만난 것 같거든요?
오 년 됐나요?
좀 아니야, 그거보다 안 된 것 같아.
사, 사 년, 아, 이제 오 년 된, 된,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 일단 몰라. 근데 <laughs> 일단 제가 항상 웨이비 생일을 챙겨줄 때마다 되게 늦게 챙겨주거나 이 친구가 맨날 일하고 있고 알바하고 있고 맨날 공부하고 있고 막 연말에 크리스마스랑 같이 챙기고 이래가지고 한 번도 제대로 뭔가 그 생일만 챙겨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갑, 갑작스럽게 이 생탄을 준비하느라 어, 힘써주신 저희 아이엠유 대표님, 아트, 마이, 라이브아틀리에 대표님, 오늘 출연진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저희 생일 노래 한번 그래도 불러야겠다.
세, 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웨이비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기타 치고 있는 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뻐서 너무 감격스럽고 제 어릴 적 사진도 들어가 있는데 준비해주신 메모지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 아직 어, 몰라요? 지금 말해요?
지금 말해요?
아, 저희 어, 저희 오늘 중요 공지를 예고했었는데 중요 공지를 예고했었는데 어, 뭐 한번 오늘 생일의 주인공인 그 웨이비가 발표해 보실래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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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해요? 뭘까? 중요공지 뭘까? 에? 해외 먼저? 그리고 저희가 어, 감사하게도 어, 이월 구일에 리리 이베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리즘, 프리즘홀에서 이월 구일에 이루어지고요. 똑같이 제가 만든 곡과 그리고 멜로디는 다이아가 참여를 해줬고요. 또 아이뮤에서 만든 이렇게 준비해주신 곡 두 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이월 구일에 어, 리리이베 많이 기대해주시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 다음 이제 아, 하나요? <laughs> 안 하나요? <laughs> 해야죠.
그죠?
잠깐만요.
뭔가 좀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자, 진짜 저희 춤 이제 춰요? 이제 춰요? 아, 추지 마? 춤 춰 마라. 춤 춰 마라.
말아 말아 말아.
하지 마? 알겠어요. 자, 불, 불, 불 한 번만 켜주세요. 이걸 왜, 이걸 왜 이 친구가 들고 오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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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오! 빨리 알겠어. 어, 얘들아, 이거 물결 뭐야? 이거 뭐예요? 어? 나 울어야 되는 거지? 아, 울어야 되는 거지? 울어.
울어라.
아! 야, 그냥 왜 아무도 안 울어줘?
아, 니, 니가 울어야지.
놀랍게도 아, 이 라쿤 너무 킹 받는데? <laughs> 킹 받지 않아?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멤버들이 다 같이 준비해 주신 건가요?
눈물 날 것 같은데 왜 안 울지?
진짜요? 아, 어, 미안해. 나도 울고 싶어.
왜 떨어뜨리면 안 돼?
네. 어, 다이아. 저기 선생님 오세요. 손이 덜덜 떨리는. 어, 이거 제가 들 수 있는 거 맞죠? 정말 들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어야 되는데 아쉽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웨이비. 축하합니다.
자, 이제 잠깐만 내려놓고 무대를 해도 될까요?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남은 무대들이 있으니까요.
레몬향이 왜 울 것 같아?
네, 왜냐면 레몬양이 저랑 메모리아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가지고.
하지 마라.
알겠어, 알겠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내 생일 아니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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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아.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아니에요?
두 곡 남았는데요.
아, 깜짝이야.
마지막 아니에요?
너
어, 웨이비 빛나. 저기 보여?
아, 노래, 노, 노, 노래, 노래 좀 먹고, 아니, 노래가.
빛나. 빛난다. Shine on이야. Shine on stage야. 야따!
다 노래, 다 노래, 노래, 너 왜 노래 먹는다 그러지? 다 물 마셨어?
자, 그럼 이제
뭐라는 거야?
바로 해볼까요?
<laughs> 자, 여러분. 자, 가볼게요. 아, 여러분, 그, 어, 진짜 밑에 올라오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웨이비도 몰랐어요.
이거 뭐예요? <laughs> 되게 당당하게 들어갔는데.
그러면 마지막 무대는 우리 웨이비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저희는 무대 밑에서 같이 바로 오겠습니다.
네, 멤버들도 플로어에 나와주세요. <laughs> 플로어에 나와주세요. 아, 네. 네. 제가 멤버들을 향한 편지를 썼거든요. 바로 멤버들을 향한 노래이기도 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러브레터.